때는 선조시대. 바로 이 시대는 임진왜란이라는 전쟁을 치러 고통이 아주 심한 시기였다. 네가 내 죄를 인정한다니 두 말은 않겠지만 그 죄가 작지 않으니 참형을 면치 못하리라. 이여송 장군이 관료의 비리를 발견하고 화가 가시지 않은 얼굴이었다. 요동도통 때문으로 그는 고개를 못 들고 눈물만 흘렸다. 비록 왜놈과 싸우는 전쟁이 끝났으나 군량미를 사사로이 전용했으니 죽음을 면할 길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하니 요동도통은 마음을 비우고 죽음을 각오하고 있었다. 그러나 요동도통의 세 아들은 아버지의 죽음을 차마 그냥 두고 볼 수 없어 아버지를 구하고자 한자리에 모였다. 그들은 궁리에 궁리를 거듭해보았지만 좀처럼 묘책이 떠오르지 않아 멍하니 앉아있는데 문득 막내가 말했다. 형님, 일전에 들으니 장군께서 조선에서 온 젊은 역관을 무척 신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역관을 찾아가 장군에게 잘 말해달라고 부탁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그리하여 삼형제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김역관을 찾아갔다. 조선인 김역관은 이여송이 임진왜란 때 명의 원군을 이끌고 왔을 때 나라에서 파견한 여러 통역관 중 한 사람이었다. 김역관은 인물도 훤한 데다 통역은 물론 여러 방면에 재주가 뛰어난 젊은이였다. 이런 김역관이 마음에 들었던 이여송은 그를 자주 부르며 친히 대하더니 명나라에 돌아올 때 데리고 왔다. 조선인이지만 그만큼 신임을 해선데 이를 안 요동도통의 아들 삼형제가 다짜고짜 김역관에게 매달리자 김역관은 난처했다. 그러나 아버지를 살리고자 애쓰는 아들들을 보니 고향에 계신 부모님 생각이나 측은한 마음이 들었다. 제가 무슨 힘이 있어 장군이 하시는 일을 맡겠습니까마는 언제 기회를 보아 말씀드려보지요. 김역관은 그렇게 말하고 아들들을 돌려보냈다. 며칠 후 그는 죄를 용서해 줄 것을 부탁했다. 이여송 장군은 김역관이 자신에게 처음 부탁하는 것이라 쉽게 거절하지 못하고 마침내 승낙했다. 요동도통이 무사히 풀려나자 그의 아들 삼형제는 금은보화를 챙겨들고 김역관을 찾아갔다. 고맙습니다. 아버지를 살려주신 은혜, 어찌 이것으로 다 갚겠습니까마는 저희의 작은 정성이오니 받아주십시오. 아닙니다. 이렇게 된 것은 당신들의 효성이 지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냥 가져가십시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의 목숨을 살려주셨는데 어찌 저희가 그냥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이 싫으시면 대인께서 벼슬을 하실 수 있도록 추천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삼형제는 김역관이 선물을 거절하자 다른 제의를 했다. 아니 될 말입니다. 전 엄연히 조선인입니다. 곧 본국으로 돌아가야 할 사람이 벼슬이라니 당치 않습니다. 저희는 그냥 있을 수 없습니다. 부디 대인께서 원하시는 것을 말씀하십시오. 무엇이든 저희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삼형제는 김역관에게 엎드려 말했다. 허허, 거참, 정 그러시다면 내 소원이 천하의 제일가는 미인을 보는 것이니 그 소원을 들어주시겠소? 김역관은 별 생각 없이 농담처럼 말했다. 그러나 삼형제는 그것을 진담으로 받아들이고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갔다. 며칠 후 삼형제가 다시 김역관을 찾아왔다. 오늘 공사가 없으시면 저희가 대인을 모실까 합니다. 마침 일을 끝내고 오는 길이니 달리 할 일은 없습니다. 한데 무슨? 김역관은 의아해서 물었다. 그거 잘 되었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지요. 삼형제는 김역관이 대답할 겨를도 없이 자리에서 일어섰다. 김역관은 삼형제의 손에 이끌리다시피 그들의 집으로 함께 갔다. 삼형제들이 나간 뒤 화려한 옷차림의 미인들이 주안상을 들고 들어왔다. 김역관은 어안이 벙벙해졌다. 미인들은 김역관 곁에 앉아 안마도 해주고 술도 따라주며 시중을 들었다. 그러나 김역관은 차마 술잔도 들지 못하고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섰다. 내 이러다 잘못하여 실수하면 큰일이지. 김역관은 그만 이곳을 떠나야겠다고 마음을 굳혔다. 김역관이 방을 나가려는데 삼형제가 다시 들어왔다. 아니, 어디를 가십니까? 삼형제가 놀라 물었다. 예, 이만 가볼까 해서. 김역관은 더듬거리며 말을 맺지 못했다. 아니 될 말씀입니다. 천하제일의 미녀를 보셔야지요. 이제 곧 올 것이니 자리에 앉으시지요. 삼형제는 김역관의 팔을 이끌고 자리에 앉혔다. 이윽고 문이 열리더니 조금 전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미희들이 들어왔다. 김역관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특히 미희들 가운데 서 있는 여인은 정령 천하절색이었다. 저 여인이 진정 사람이란 말인가? 한 차례 연회가 끝난 뒤 삼형제는 다른 여인들을 모두 물러나게 하고 그 여인만 남도록 했다. 이 여인이야말로 천하절색이지요. 부디 이 여인과 좋은 인연을 맺으십시오. 삼형제는 공손히 말하고는 자리에서 일어섰다. 아니, 아닙니다. 전 미인을 한번 보고자 했을 뿐인데 그런 뜻이. 김역관은 당황하여 삼형제를 잡으며 말했다. 거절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이 여인을 모시고 오는데도 적지 않은 비용과 노력이 들었습니다. 이 여인은 운남국의 공주이십니다. 일전에 운남국의 원수를 저희가 갚아준 적이 있어 이렇게 귀하신 분을 어렵게나마 모시고 올 수 있었습니다.
큰아들이 말했다. 공주께서도 이곳까지 오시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선생님께서 이렇게 가신다면 오히려 공주를 욕보이는 것이 되며 저희 또한 운남국에 얼굴을 들 수 없게 됩니다. 삼형제는 김역관에게 부디 자신들의 성의를 뿌리치지 말라고 간곡히 청했다. 앞으로 이런 미인을 보는 것은 물론이요. 얻기는 더욱 힘들 것이옵니다. 부디 오늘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시고 받아주십시오. 김역관은 살며시 운남국의 공주를 바라보았다. 삼형제의 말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대로 간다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다. 결국 김역관은 운남국의 공주와 하룻밤을 보냈다. 다음날 아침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삼형제 중 맏아들이 김역관에게 말했다. 이참에 공주와 백년가약을 맺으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말씀은 감사하오나 조선의 국법이 지엄한지라 남의 나라의 공주를 함부로 아내로 맞이할 수는 없습니다. 저로서도 안타까울 뿐입니다. 김역관은 허심탄회하게 국법까지 들춰가며 말했지만 속으로는 정녕 안타까웠다. 나중에 조국인 조선으로 돌아간다 해도 지난밤 같이 보낸 운남국의 공주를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았다. 그도 그렇군요. 그렇다면 어차피 선생님께서는 명조 양국의 일로 이곳에 자주 드나들 것이니 아예 이곳에 집을 마련해 공주를 지내게 하시고 이곳에 올 때마다 함께 지내시면 어떻겠습니까? 살 집은 저희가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김역관은 머리를 조아리다가 삼형제의 제의를 어렵게 받아들였다. 그 후 김역관은 조선과 명나라를 자주 오가며 명에 머물 때는 운남국의 공주와 함께 지냈다. 그리고 조선에서는 아예 부인을 두지 않았다. 세월이 흘러 김역관과 운남국 공주 사이에 많은 자식이 생겨나게 되었고 김역관은 결국 명나라에 귀화하여 행복한 삶을 꾸렸다.